철학자 루트비히 비트겐슈타인은 내 언어의 한계는 내 세계의 한계다 라고 말했습니다. 어떤 대상을 언어로서 이름 짓고 상징과 언어를 통해 그 대상들과 관계를 지으며 세계가 만들어진다는 것이죠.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살아가는 우리 세계의 언어는 지금 어떨까요? 내가 몇 번을 불렀는데 그걸 못 듣냐? 너 귀머거리야? 장님도 아니고 그걸 못 봤어? 점심에 뭐 먹을까? 아, 나 선택장애에 있어서 못 고르겠어. 한 번쯤은 일상 속에서 누군가를 욕하거나 놀리면서 써봤음직한 언어들입니다. 장애인을 비하하는 단어들이 포함되어 있죠. 이는 혐오 표현으로 아무리 유쾌한 상황에서 장난처럼 사용하는 것이라 해도 장애가 비장애에 비해 열등하다, 장애는 극복해야 할 부정적 대상이다 라는 차별적 인식을 포함하고 있습니다.